전현희 의원이 윤석열과 국민의힘을 향해 작심 발언을 내놓았습니다.
윤석열은 끝까지 추하고 비겁합니다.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계엄을 했다는 자신의 주장이 당당하다면 국격을 위해서 법의 심판대에 스스로 올라와야 합니다. 수사기관에 당당히 출두하십시오. 법의 심판이 두려워서 무고한 경호처 직원들을 방패로 삼고 헌법의 가치와 사법 질서를 부인하는 일은 국민을 향한 또 다른 폭격입니다. 윤석열 체포가 국격 회복입니다. 훼손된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바로 세우는 일입니다. 미래 세대를 위한 교훈이자 독재에 저항하는 전 세계 민주시민들께 희망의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공수처 경찰 공조수사본부는 당당하게 법을 집행하십시오. 국민을 믿고 신속하게 내란 수괴를 체포해서 대한민국의 국격과 법치주의가 살아있음을 선포하십시오. 국민의힘이 내란 특검 자구안으로 계엄 선포부터 해제까지 여섯 시간을 중심으로 수사하자라고 주장합니다. 차라리 특검을 하지 말자라고 솔직히 말하십시오. 참으로 반성할 줄도 모르고 부끄러움도 모르는 내란 동조 집단입니다. 내란의 힘으로 불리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내란 특검은 윤석열 면죄부 발부를 위한 요식 절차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에 두 번 다시 내란이라는 불법을 꿈도 꾸지 못하도록 내란의 뿌리까지 발본색원해서 일벌백계를 위한 시간입니다. 특검으로 내란을 모의하고 실행한 주동 세력부터 선전, 선동 세력까지 철저하게 솎아내서 엄벌해야 합니다. 법무부도 이미 야당이 발의한 제삼자 추천 내란 특검의 위헌성이 소멸됐다라고 인정했습니다. 국민의힘은 국민의 명령인 내란 특검을 수용하고 이제라도 정당의 공익성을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